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모집. 태권도 동아리 태극입니다. 이번에 신입회원을 모집하려고 합니다. 신입회원은 태권도 관심이 있는 학생이면 누구나 환영합니다. 태권도를 처음 배우십니까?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처음부터 천천히 가르쳐 드립니다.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학생회관 이백일 호에서 신청하십시오. 기타 답안. 신입회원을 모집하고자 합니다. 신입회원을 모집할까 합니다. 태권도를 전혀 못하십니까? 핵심 단어. 태권도 동아리, 신입회원을 모집하다. 핵심 표현. 으려고 합니다. 오후에 친구를 만나려고 합니다.